어이, 거대 괴수 공격한, 오, 난리 났어, 난리 났어. 오, 난리 났어, 난리 났어. 오, 거대 괴수 막. 오, 뭔가 좀 그럴듯해. 오이, 거대 괴수 막 때리고 있어. 뭐죠? <laughs> 뭐 하는 거지? 나 노는 거야 이제? 거대 괴수로 싸워라. <laughs> 박수쳐 나는. 와, 싸워라. <laughs> 뭐 하는 거야? 싸워라. 건너뛰기? 오이, 뭔가 하는 것 같은데. 뭔데? 뭔데 이거 에스에스에스 뭐, 했, 뭐 했다고? 뭐야? 끝? 자, 오늘은 여러분들이 그렇게 좋아하시는, 어, 신규 컨텐츠 월강 보스전을 한번 해볼게요. 지금, 어, 스토브 불타오르고 겔에서 난리 나고 레딧 난리 나고 했던 그 컨텐츠, 오늘 등장한 따끈따끈한 이 월드 보스전 저 아직 안 해봤거든요. 한번 해볼게요. 행성 포식자 카루카둠, 용맹한 기사단원님 기다리고 있습니다. 전투가 한창 진행 중입니다. 서둘러 상황실로 모시겠습니다. 네, 이곳은 전투를 시작하기 전 관련 정보를 확인할 수 있는 곳입니다. 네, 정보 수집이 끝났으면 이제 출전 준비하시면 됩니다. 네, 출전 준비. 이곳에서는 적과 함께 싸울 서포터즈를 선택할 수 있습니다. 서포터즈란 동료 단원들이 지원해준 영웅들이며 함께 전투 참여 가능하고요. 아직 동료 단원들의 서포터즈 모집이 되지 않았으니 이번에 저희가 준비한 서포터즈를 지원, 지원하겠습니다. 네, 조합의 보너스를 최대한 받을 수 있는 조합의 서포터즈를 선택하시는 게 좋고요. 네, 내가 설명하겠네. 크로제경, 찰스, 전투팀 구성으로 넘어가게. 자동 편성을 눌러서 부대를 편성해 보겠나? 여러가지 부대를 고려해 선별된 영웅들로 최적의 부대를 추천해 주었네. 이렇게 편성된 부대를 통해서 받게 되는 점수 보너스가 이곳에 표시되네. 전투로 획득한 점수에 추가 보너스를 제공해 주는 것이 높은 점수 획득하기 위해 전투력도 중요하지만 높은 보너스가 더 중요하네. 따라서 전투력과 점수 보너스의 적절한 균형을 찾는 게 높은 점수를 획득하는 비결이라네. 전투 시작을 눌러 전투를 진행하게나. 상세한 전투 설명하겠다. 높은 보너스를 받기 위해서 고려해야 할 정, 중요한 정보는 다음과 같네. 먼저 직업 보너스라네.
적은 아주 강한 존재야. 그러니 모든 직업의 영웅들을 부대에 편성해 안정적인 전투를 치르는 것이 중요하지. 모든 직업의 영웅이 참여할 때마다 오십 퍼센트의 점수 보너스를 최대 두 번 받을 수 있게 되네. 두 번째는 강화 속성 보너스지. 완전히 쓰러뜨린 적은 일정 시간이 지나면 특정 속성의 약스, 약점을 지닌 채 나타나네. 그러니 그에 걸맞는 강화 속성으로 편성된 부대가 전투를 치르면 좋겠지. 강화 속성의 영웅으로 파티를 편성하면 영웅 한 명당 사 퍼센트의 점수 보너스를 받게 되네. 마지막 소집 미션이라네. 이 미션은 기사단원들마다 조금씩 다르게 배정되지. 두 가지 직업의 영웅을 네 명씩 참, 참여시키는 게 달성 조건이라네. 소집 미션을 달성하면 사십 퍼센트의 점수 보너스를 받게 되지. 이상 점수 보너스에 대한 설명을 마치겠네. 잘 이해되지 않는다면 도움말 참조하게. 네, 이제 전투 시작을 통해 오르비스의 적을 무찔러 주게나. 네, 도움말도 여기 있어요. 궁금하면 이렇게 도움말 가면 되고요. 서포터즈 내가 선택 안 했는데 서포터즈 알아서 주는 건가? 참여. 어, 엔피씨 서포터즈. 이거 엔피씨 써야 되나? 엔피씨 약해 보이는데? 엔피씨 써야 되나? 자, 도적이랑 사수니까 도적 사수 많이 들어있는, 어, 예, 요 팀. 어, 도적 사수 많이 되네. 아, 요 팀이 조금 더 강하다. 도적 사수. 네, 어쨌든 서포터즈로 써봐요. 그리고 자동 편성하고, 자, 자동으로 들어갔고요. 점수 보너스는 백팔십팔 퍼센트. 음, 자, 아, 네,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가볼게요. 전투 시작. 라스 일행이 시도니아로 떠나고 얼마 후 최근 마물 출몰이 줄어들었다는 보고를 받는 사실인가요? 네, 구호 요청이 꽤 줄었답니다. 마물 습격으로 출동한 일이 대폭 감소했고요. 뚜렷한 이유를 알 수 없으니 마냥 기뻐할 수 없고요. 카오스교와 연관이 있을지 모릅니다. 이, 일리오스교 잔당 말인가. 최근 놈들이 마물을 잡아들인다는 정보가 들어왔어요. 그렇다면 계속 예의주시하시게. 크라우경은 아직까지 나타나지 않은가? 연합회의는 불참할 건가? 큰일입니다. 타라, 타라노르부터 급보해요. 거의 전병력을 끌고 온 것 같은데 쟤 무슨 짓을 하는 거지? 이번 신탁이 실현되면 이 땅은 혼돈으로 가득 찰 거다. 자, 붕. 네, 어유, 기사단들이 대규모 전투를 하고 있어요. 스케일이 엄청난데. 카오스교랑 지금 타라노르 군대랑 전면전 하고 있습니다. 어, 예, 도끼대장군. 날, 나타났어요. 이 땅에 잠든 존재가 깨어나면 어리석은 너희의 평화는 무너지고 이 세계는 진정한 혼돈이 찾아올 거라고. 어, 잠든 존재 깨어나고 있어요. 불길함, 고대의 괴수가 깨어난다. 무의미한 질서가 끝나고 진정한 혼돈의 시대가 다가오는 것이다. 네, 고대의 존재가 깨어났어요. 행성 포식자 카르카둠이 깨어났고요. 어, 위험해 보인다. 서둘러 쓰러뜨렸네. 거대 괴수를 공격하라.
자, 굉장히 프롤로그가 길었는데, 어이, 거대 괴수 공격한, 오, 난리 났어, 난리 났어. 오, 난리 났어, 난리 났어. 오, 거대 괴수 막, 오, 뭔가 좀 그럴듯해. 오이, 거대 괴수 막 때리고 있어. 뭐죠? <laughs> 뭐 하는 거지? 나 노는 거야 이제? 거대 괴수로 싸워라. <laughs> 박수쳐 나는. 와, 싸워라. <laughs> 뭐 하는 거야? 싸워라. 건너뛰기? 오이, 뭔가 하는 것 같은데. 뭔데? 뭔데 이거 에스에스에스 뭐, 했, 뭐 했다고? 뭐야? 끝? 뭐야 이 프롤로그, 프롤로그 이렇게 거대하게 해놓고 뭐야 이거? 자, 한 번에 열기. 뭐야 이 보상 뭐야 이거? 이거 뭐야 이거? 원래 이런 거 나와요? 뭐 좀 있어야 되는 거 아니야? 아, 이게 잘 나온 거야? <laughs> 은송석 개이득이야? 아, 안녕하세요. 아, 돈만 나왔다고요? 아, 이게 상타라고? 차라리 그냥 <laughs> 토벌 한번 도는 게 나은 것 같은데요? 아, 이게 잘 나온 거라고요? 우리 일 년 동안 기다린, 아, 이거 진짜 화날만 하네. 끝? 전투 결과. 어, 루루카, 리디카, 빌트레드, 아, 열심히 싸웠네. 근데 이 끝이야 이게? 확인. 크르르. 괴수가 쓰러진다고? 안 죽었는데? 도망갔어. 카카오교 도살추적자랑 도끼병. 피해가 심했다고? 뭐, 뭐 했다고? 아무것도 안 했는데? 그, 그 허무하네. 기사단 소집명령. 리타니아를 지켜내야 된다고?
예, 두 번 할 수 있죠? 그 하나 썼으니까 나머지는 쪼무레기밖에 안 되니까 나머지는 약할 거 아니야. 자, 자동 편성하면은 나머지는 쪼무레기들인데, 어, 행동력도 이십이나 들어요. 자, 일단 가볼게요. 안녕하세요. 네. 건너뛰기? 건너뛰기 되나요? 건너뛰기 눌러볼까? 아, 건너뛰기 안 되네. 아니, 이 <laughs> 건너뛰기랑 이게 뭐가 틀려? <laughs> 거의 건너뛰기 수준이구만. 그래도 에스에스예요. 쪼무레기들인데. 이 정도면 뭐 잘 나온 것 같은데. 자, 한 번에 열기 짠! 오! 오, 그래도 뭔가 하나 나왔어요. 아! 아, 완전 최하타네. <laughs> 그래도 나왔다는 게 개이득이. 자, 월드보스는 요런 컨텐츠였습니다. 전투 결과. 어우, 실험체 세즈가 십일 퍼센트로 일 등을 찍었고요. 나머지 쪼무레기들이 이렇게 찍었습니다. 라마는 영 퍼센트 때렸네. 끝. 이 끝이죠, 이게. 기사단 순위. 우리 백칠십이. 신세계, 쿠로네코, 리안, 아, 유명한 기사단은 다 있죠. 열심히 게임들 하셨고요. 예, 한 번쯤 뵀던 분들이 다 상위권에 있긴 한데 개인 순위는 어김없이 괜찮은데 조카포네. 아, 예, 유명하신 분들. 어, 리브로드님 계시네요. 신상환님이시죠? 어, 왕이로소이다님도 계시고, 예, 다 유명하신 분들이 상위권에 있고요. 보상 에스에스에스면은 좀 잘 받았는데 뭐지 이게? 뭔가 약간 좀 끝이죠 이거? 더 없죠?
아, 패치노트로 봤을 때 기대 안 했지만 역시나.